상당한 미사일 그 성능이 엄청나게 개선됐고 향상됐다는 것을 이번에 세계 만방에 과시한.
그 중국 그 전승절과 관련된 그 소식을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북, 그 중국이 상당히 뭐 그 무기를, 첨단 무기를 과시하면서 자, 우리 이 정도 된다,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자, 어떤 무기가 등장했습니까?
예, 오늘 그 전승절, 그러니까 우리 한국 시간으로 오늘 열한 시부터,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 정도 이렇게 해서 한 두 시간 정도 그, 그 베이징 그 천안문 광장에서 아주 성대한 그, 그, 그 전시, 무기 전시를 했는데 전승절 팔십 주년을 기념해서 아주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를 열었습니다.
네.
근데 특이할 점은 지금 앵커님 말씀하셨지만, 에, 요번에 이 공개한 에, 무기 중에는 핵무기들이 많이 전시가 됐어요.
핵무기가요.
예, 핵무기들이.
음.
그래서 지금, 어, 혹시 피디님 지금 표가 준비가 됐습니까? 예, 예. 지금 표에 보시는 것처럼, 어, 제이엘 쓰리, 그러니까 이게 등펑 디에프 육십일 아이씨비엠입니다.
네.
Intercontinental Ballistic Missile이라고 대륙간 탄도 유도탄인데요.
음.
에, 이 특이할 점은 이게 잠수함 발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하.
예, 그래서 이 상당히, 어, 기도 미닝 무기로서 잠수함에서 발사되는 거는 사실 이제 아이씨비엠이라는 용어보다 에스엘비엠이라고 씁니다.
네, 네.
예, Submarine Launched Ballistic Missile이라고 그래야죠.
네.
수중 발사 탄도탄인데요.
네.
이 핵무기로서 이게 이제 그 핵탄두를 재래식 탄두와 핵탄두, 어, 두, 두 개가 병용이 됩니다.
음.
그다음에 두 번째로, 어, 중국, 어, 중국 공산당이 공개한 핵무기로는 디에프 삼십일 에이지라는 형인데요. 요건 디에프 사십일 아이씨비엠과 같이 또, 어, 공개를 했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디에프 삼십일 시리즈는, 어, 이것도 상당히, 에, 에, 미국이 전략적으로 타격이 쉽지 않은 게 이동식, 그 대륙간 탄도탄입니다.
네.
그다음에 디에프 사십일은 엠아이알브이라 그래가지고 multiple, 그러니까 탄도 자체가 세 개에서 다섯 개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요격 자체가 상당히 힘든 다탄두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아, 상당한, 어, 자기네 그 미사일에 대한 그 성능이 엄청나게 개선됐고 향상됐다는 것을, 어, 요번에 세계 만방에 과시한, 어, 그러한, 어, 그러한 상황이 되고요. 제,
드론이 많네요, 드론이. 예.
예, 드론도 많은데 한 가지 더 지금 핵탄을 더 공개한 건 뭐냐면 디에프 이십육 등펑이죠.
예, 예, 예. 음.
등펑 이십육의 아이알비엠입니다. 이건 Inter-Range Ballistic Missile이라고 그러죠. 이제 중거리 탄도탄인데요.
네. 네.
약 삼천에서 오천 킬로미터 정도.
네.
그러니까 중국 남부에서 쏘면, 어, 미국령인 태평양상의 괌까지, 괌이나 그 해상 기지까지 타격이 가능한 그러한 핵미사일, 핵탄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지금, 어, 한 개 더 지금 탄도탄 말씀드리면 와이제이 이십일이라고 하는 초음속 미사일을 또 공개를 했어요.
예.
근데 이 미사일은 핵탄은 아니고 재래식 비핵탄인데요. 에, 해상 표적의 초음속 공격형 탄도미사일입니다.
음.
예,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요번에 핵탄과 비핵탄, 주로 이제 중장거리, 어, 미사일들을, 어, 요번에 공개적으로, 어, 어, 그 천안문 광장에서 군사 퍼레이드를 가졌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앵커님 좀 전에 언급하신 그 드론 시스템을 이제, 에, 말씀드리자면 에프에이치 구십칠 드론인데, 에, 요거는 이제 비핵탄이지만 스텔스 무인 전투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전자전 및 정찰 기능이 에, 있는데 우리 한국의 지금 대한항공이나 엘아이지 넥스원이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도 지금, 어, 무인 드론 정찰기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네.
스텔스 무인 전투기인데요. 어, 그 전에 이제 우리, 에, 유튜브 상을 통해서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케이에프 이십일 에, 전투기가 지금 계속, 어, 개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케이에프 이십일에도 드론이 케이에프 이십일, 어, 유인기 하나에 양쪽 윙으로 세 대씩 총 여섯 대의 무인기가 붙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공격은 실제로 그 무인기 여섯 개가 하게 되고요. 유인기는 위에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근데 중국도 에프에이 구십칠이라고 하는 드론, 스텔스 무인 전투기가, 어, 요번에 이제 등장을 한 것입니다.
네.
그만큼 이제 자신감을 보여줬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요번에 공개된 것 중에 하나가 에이제이엑스 공공이, 제로제로투라고 하는 수중 드론입니다.
예. 예.
이거는 지금, 어, 핵은 아니고 탄도가 이제 비핵으로 하는데 잠수함, 어, 유사 형태로 정, 전, 정찰뿐만 아니라 전투도 가능한 그러한, 어, 무인, 어, 수중 드론이 되겠습니다.
음. 네.
거의 잠수함이죠.
네.
무인 잠수함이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지-, 이, 우리 국과연 에이디디에서 국방과학연구소에서도 이미 지난 오월에 부산 마덱스에서 이미 공개가 우리 에이디디에서도 공개를 한, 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개-, 개발 중이고, 그때 저희가 이제 한번, 어, 우리 유튜브 채널 통해서, 우리 아투티비 채널 통해서 한번 제가, 저희가, 어, 제가 직접 가서 사진 찍은 걸 공개한 적이 있는데요.
예. 예, 예.
그 참고, 어, 먼저 번 그 우리 유튜브 아투티비 영상을 보시면 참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어, 중국이 요번에 공개한 것 중에 하나가 레이저 방공 시스템입니다.
레이저입니다. 이게 레이저. 그러니까 광선을 기반으로 한 대공 방어 장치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에, 무인기라든가 드론이 오면은 에, 미사일이라든가 아니면 대공, 어, 대공포로 격추시키는 게 아니고 레이저로 쏘서, 쏴서 격추시키겠다는 거죠.
예. 음.
우리도 지금 레이저 방어 시스템을 개발 중입니다.
음.
이건 한번 이제 또 나중에 한번, 어, 좀 더, 어, 자료가 확보가 되면 에, 공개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음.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저 중국이 이번에 오늘, 어, 공개한 것 중에 하나가 사이버 정보 지원군이라고 하는 새로운 특수부대가, 어, 공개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전자나 사이버 전투를 통합 운영하는 부대를 어, 고-, 공개를 한 것입니다.
음.
그동안 이 부대에 대한 거는 사-, 여러 번 사실은 언론에서 나왔었어요. 서방측 언론에. 근데 요번에 이렇게 공개적으로 한 건 처음으로, 어, 제, 저희는, 아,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일단은 이렇게 좀, 어, 크게 한번 말씀을 드리, 드려봅니다.
이번에 뭐 이렇게 강력한 무기들을 공개를 했는데 지금 이제 북중러 정상이 나란히 섰고 이란 정상도 좀 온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사 개국이 나란히 선 그런 모습이 등장을 했고 무기도 강력한 무기를 이렇게 비췄고 이게 결국에는 어, 미국에 대한 강한 시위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그 한미일 그리고 북중러 뭐 이제 신냉전 시대가 도래를 했는데 그 뭐 이렇게 하면서 서로가 뭐 대립은 하겠지만 어느 정도 또 그 또 맞서 싸울 수는 없는 거니까 뭐 어떻게 지금 이 신냉전 구도가 흘러갈 것 같습니까?
예, 예. 예. 예, 이거 굉장히 이제 좀 매크로한, 어, 말씀을 하셨, 하, 하셨는데요.
예, 예, 예.
에, 그동안 우리 냉전은 사실상 뭐 전무님 잘 아시겠지만 미소 냉전 시절을 우리가 쭉 겪어왔잖아요.
예, 예, 예.
이 차 대전 이후로. 그게 구십 년도 깨지고 나서 사실, 어, 냉전 구조가 이, 천구백구십 년 깨지고 나서 새로운 신냉전 구조가 본격화된 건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함으로써 드디어 이제 신냉전 구조가 시작이 된 것 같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지금 구월을 맞이해서 지금 러우 전쟁이 무려 이제 삼 년, 지금 육 개월간에 걸쳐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그 삼 년 육 개월에 걸쳐서 신냉전 구조가 더 고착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얘기는 일부, 일부가 아닙니다. 지금 워싱턴 디씨나 런던이나 파리, 그다음에 베를린 이런, 이런 데에 있는 서구 그 싱크탱크에서는 어떻게 해석을 하고 있냐면 국제 정치 국방 안보 협의체에서 많은 지금 심포지움이 전문인도 알다시피 그동안 많이 있었어요.
예.
근데 그중에 대다수가 차지하는 국제 정치 전문가들은 안보 국방 문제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 하더군요.
그동안에 우리가 구십, 천구백구십 년 이래 이천이십이 년 러우 전쟁 바로 직전까지 있었던 약 그러니까 몇 년간이 되면 삼십여 년은 비정상적인 평화 기간이었다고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한 얘기인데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지난 냉전 구조가 깨지고 삼십이 년간의 평화라는 얘기는 사실 그 자체가 비정상이었다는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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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동안은 전 세계는 항상 전쟁을 갖고 살아왔는데 이런 얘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두려운 얘기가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는 에, 이, 늘, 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늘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 예, 네, 네.
예.
지금은 이제 사실은 그, 그동안에 어떻게 냉전 이후에는, 냉전 시대만 해도 미소가 대립하는 이강 구도였잖아요, 사실상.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예, 그러다가 이제 그 러시, 그 소련이 붕괴가 되면서 네. 러시아가 좀 온순해졌어요. 그러면서 미국의 그 일국 체제가 됐고, 일강 체제가 됐고, 어떻게 보면 그 미국이 경찰 국가로서 행사를 해왔는데, 이제는 트럼프가 등장하면서 뭐 이제 그 강한 힘을 바탕으로 국제 질서를 무너뜨리는 뭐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어 그런 와중에 또 이제 그 푸틴이 또 러시아가 이제 또 우, 우크라이나를 또 침공하면서 뭐 힘으로 그 약소국을 좀 제압하는, 물론 이제 뭐 사정들은 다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그런 그 강대강 어, 힘의 대결로 지금 이 세계가 지금 변하고 있고, 어, 참 그렇다는 뜻은 뭐냐면 앞으로 어느 곳에서도 지구촌 어느 곳에서도 이 분쟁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그 예측할 수가 있겠고요.